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필옵틱스 되겠습니다. 자, 필옵틱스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완벽한 신고가 부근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 1, 2주 전에 찍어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영상 잠깐 같이 보시자면, 자, 이렇게 세력이 돈을 썼기 때문에 충분히 밀어 올리고 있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 드려봤어요. 어디까지 간다? 그 2만원까지 우선 열심히 달려보려고 한다는 게 차트상 보인다는 거죠. 자, 이 전고점 완벽하게 돌파해주는 게 차트상 너무나 확연히 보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결국은 이런 미친 상승 24,500원까지 돌파를 해줬다는 겁니다. 그죠? 차트상 2만원, 23,000원 구간까지 달리는 게 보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결국 23,000원 완벽하게 뚫고 24,500원까지 신고가 뚫어주었다는 거죠. 자, 이러한 타이밍들, 이러한 것들을 언제 잡아드렸다? 그죠? 요때 잡아드렸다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신 타이밍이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곳에서 잡으면요, 언제 어떻게 올라갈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시세가 들어왔을 때 이게 찐 상승이냐 아니냐 그런 걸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필옵틱스는 확실하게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가졌을 거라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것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에 대해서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셔도 완벽한 신고가 구간 지금 만들어줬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용 유리기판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테마에 지금 대장주로서 완벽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이게 4월달 음봉인데 4월달에 갭을 띄우고 나서 월봉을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 조정을 추가적으로 받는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미친듯이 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눌림목 타이밍 잘 잡으신다면 추가적인 반등, 이번 달 20%의 수익은 너끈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 게, 허리춤에 올라왔을 때 자, 구름대를 뚫어주는 요 거래 대금과 함께 시황 반도체 완벽하게 달라붙잖아요. 거기다가 대기업 삼성까지 엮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 올라가면 이상하다는 거죠. 그리고 세력이 마음을 쓰고 돈을 쓴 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수급 분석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인 상승 조언 드린 건데요. 사실 이번 주 내내 요 위쪽에서 놀면서 고가권에서 매물대 소화해주는 것도 굉장히 괜찮습니다만 추가적으로 아래로 내려가지고 눌림목 잡고 올라가는 파동이 조금 더 좋아요. 그런데 쉽사리 내려오진 못할 것이다. 대금이 밑에서 잘 받치고 있기 때문이죠. 이 구간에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추가적으로 상승해주면서 매물대 두텁게 만들어주면서 다시 추가 파동 있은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밑에서 한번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우리가 잡아볼 수 있을 텐데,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분석 보시면요. 자, 이렇게 외인 기관 쪽에서 미친 듯이 밀어 올린다. 그리고 제가 그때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뭐냐면 기관 쪽의 수급이 심상치 않다. 그 중에서 투신하고 금투 쪽에서 이놈들이 미친 듯이 왔다 갔다 밀어 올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말씀드린 건데요. 특히나 이러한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투신보험 여전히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외국인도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 즉 위쪽에서 지금부터 변동성을 이용해가지고 다양한 먹을 거가 만들어내겠다라는 건데요. 자, 필옵틱스 어떤 뉴스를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제조 장비 공급에 있어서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4월달 역시도 이런 반도체 관련된 이러한 수급 흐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충분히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은 가지고 있고, 다만 너무나 올라갔을 경우에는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쭉 빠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걸 안다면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 잘 잡아볼 수 있을 텐데요. 이런 필옵틱스 요때부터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때부터 여기까지 수익률 얼마입니까? 잠깐만 보신다 하더라도 이렇게 80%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코인 쪽에서도 이렇게 단기간에 80% 먹기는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10%, 20%는 가능하지만요. 이렇게 확실한 종목 제가 찝어드리니까 대신에 여러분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충분히 제가 눌림목 구간 다 드리잖아요. 그런 곳 잡으시면 충분히 수익 잘 나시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이때도 제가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라고 말씀드리고 이런 수익 났으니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잘 노려보시고 충분히 눌렸을 때 우리가 잘 잡는다면 추가적인 파동 20, 30% 너끈히 잘 먹는 그런 연습 해보시면 좋고요. 기존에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추가적인 매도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될 텐데, 그러한 매도 타이밍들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한다면 단기적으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